이 장소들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 유네스코 세계유산이라는 점이죠. 천구백칠십이 년 세계는 한 가지 약속을 합니다. 인류의 소중한 유산이 파괴되는 것을 막기 위한 세계유산 협약입니다. 보호할 가치가 있는 유산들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하는 것이죠. 특정 국가가 아니라 세계가 보호해야 할 유산. 우리나라에도 열네 개의 유네스코 세계유산이 있습니다.
아, 유네스코 세계유산은 그런 것이구나. 여러분도 잘 이해하셨나요? 아, 저는 백제역사 유적지구에서 만날 수 있는 이 봉황무늬에서 나왔는데요. 그래서 백제역사 유적지구의 마스코트 천봉이가 됐답니다. 백제역사 유적지구는 여기 세 지역에 있는 여덟 곳의 유산을 말하는데요. 그렇다면 백제역사 유적지구는 어떤 유적으로 구성돼 있을까요? 먼저 유적지에 갈 때는 준비물부터 챙기고요. 자, 이제 준비됐죠? 천봉이와 함께 백제역사 유적지구로 떠나보실까요? 가장 먼저 가볼 곳은 바로 서울이에요. 의외라고요? 지금의 서울은 오백 년 동안 백제의 수도였어요. 지금도 서울에서 백제 역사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답니다. 하지만 고구려의 침입을 받아 두 번째 수도 공주로 옮겨가요. 이후 세 번째 수도는 부여. 점차 부강해지면서 익산에 새로운 왕궁을 세우기도 하죠. 그래서 공주, 부여, 익산에 백제 유적지가 많이 남아있답니다. 여기는 웅진, 지금의 공주 지역이에요. 서울에서 공주로 수도를 옮겼을 때 가장 먼저 한 일이 이 공산성을 쌓은 것. 적의 침입을 막고 왕궁을 지키기 위해서였죠. 아, 공산성이 있어서 든든하구만. 적군아, 물러가라! 공산성 가장 높은 곳에는 왕궁지가 있는데요. 산성 안에 지은 왕궁, 여기서 백제의 왕들이 살았답니다.
여러분, 저기 무덤들 보이시나요? 이곳은 백제왕과 왕족의 무덤이 모여있는 곳이랍니다. 그 중에서도 여기는 특별한 무덤인데요. 유일하게 주인이 확인된 무덤이거든요. 바로 무령왕이 왕비와 함께 묻힌 곳. 우와, 무령왕릉은 사방이 아름다운 벽돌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 벽돌 기술은 중국에서 배워온 것이래요. 이 관은 일본의 금송이라는 나무로 만들었는데요. 이것만 봐도 백제는 여러 나라와 교류하고 있었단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부여로 가보실까요? 백제시대의 부여는 사비라고 불렀어요. 사비는 백제의 세 번째 수도였고요. 세계 여러 나라와 교류한 멋진 도시였어요. 새로운 수도 사비, 북쪽과 서남쪽을 감싸는 금강은 자연 방어시설이 돼줬어요. 동쪽으로는 긴 성벽 나성을 쌓아서 적의 침입에 대비했죠. 나성을 중심으로 도시의 안과 밖을 구분했어요. 나성 안에 있는 왕궁터인 관북리 유적과 왕궁의 후원 부소산성. 관북리 유적에는 지금도 왕궁의 시설들이 남아있고요. 부소산성은 후원이면서 위급한 상황에 대비한 방어시설이기도 했어요. 천사백여 년 전 사비는 이런 모습이었대요. 와, 정말 놀랍죠? 철저한 계획도시의 모습이에요. 도시의 한가운데에는 정림사라는 절이 있어요. 으, 도착! 불교를 중심으로 백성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강력한 나라를 세우고자 했던 백제! 한 개의 탑과 한 개의 금당이 일렬로 선 전형적인 백제 절의 구조예요. 이 석탑을 한번 보실까요? 정림사가 모두 불타 사라졌을 때도 다행히 살아남아 천오백여 년 넘게 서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사비의 나성 밖으로 가볼 텐데요. 여기는 백제 사비 시기 왕과 왕족들의 무덤이에요. 공주에서 봤던 무령왕릉 기억나세요?
벽돌로 쌓였던 무령왕릉과 다르게 돌로 만든 벽면이 매끈하게 다듬어져 있어요. 이 기술은 나중에 신라와 일본까지 전파되었죠. 이제 세 번째 지역 익산으로 고고! 우와, 이렇게 넓은 곳은 대체 어디냐고요? 백제시대 금마저라고 불린 지금의 익산. 여기는 백제의 화려한 왕궁 모습을 보여주는 왕궁리 유적이라고 해요. 지금도 왕궁의 큰 규모와 화려함을 엿볼 수가 있는데요. 중국과 활발히 교류했다는 것도 알 수 있죠. 오, 잠깐만요. 여기 사진 먼저 찍고 갈게요. 정말 큰 탑이 있는 미륵사지에 왔습니다. 미륵사에는 아름다운 백제 건축의 대표작이 있죠. 바로 이 석탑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석탑이기도 해요. 또한 미륵사지는 그 당시 동아시아에서 가장 큰 사찰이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천봉이와 함께한 백제역사유적지구 답사여행 어떠셨나요? 백제는 자신만의 아름다운 문화를 만들고 세계와 활발하게 교류한 나라였어요. 그래서 백제의 유산에는 수많은 역사적 의미가 담겨 있어요. 이제 인류가 보호하는 세계유산이 된 백제! 앞으로도 소중하게 지켜나가야겠죠?